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삼백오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도자기를 만들 때 보면 어, 도자기 이렇게 몸체를 만들고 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가마에 들어가기 전에 유약을 이렇게 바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유약. 유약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약은 뭐 대략 알 것 같아요. 뭐 바르는 것이니까. 유는 무슨 유일까요? 그래서 글자의 뜻은 어떤 뜻일까요? 유약. 말은 많이 하죠. 네, 한자는 잘 쓰지 않는 글자입니다만 어쨌든 유약이라는 것이 있죠. 그 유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고려청자, 그렇죠? 이것은 어, 경주 신라 토기라고 볼 수 있을, 있을까요? 네. 이것은 고려청자는 반질반질합니다. 그렇죠? 광택이 있죠? 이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는 유약을 발랐느냐, 물론 유약뿐만 아니라 어, 이 태토가 되는 흙, 흙도 이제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온도를 어느 정도로 굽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만, 그 중에서 유약도 하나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이 경주의 토기는 보면 여기 개가, 개가 있습니다. 동경견이라고 하죠. 동경이, 동경이, 저 뒤에 꼬리가 아주 짧거나 없는 이제 그런, 어, 동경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보면 장독이죠. 우리가 시골이나 뭐 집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것인데, 이것은 좀 반질반질합니다. 이것은 반질반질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제가 생각에는 이건 유약의 차이다. 뭔가 유약을 발랐기 때문에 반질반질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겠죠? 자, 그러면 유약이 어떤 글자냐? 네, 유약. 이런 글자 씁니다. 윤유. 반질반질하게 윤이 났죠. 네, 어쨌든 이 윤유예요. 그리고 약은 약, 약입니다. 우리가 흔히 뭐 먹거나 바르거나 하는 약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유자가 또 있는데, 이 아래 유자를 써서 유약해도 되고 위에 유자를 써서 유약해도 됩니다. 결국 여기서는 잿물을 뜻하는 잿물유고, 이것은 윤유이면서 또한 이 자체도 잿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약이라는 것은 실제로 잿물이 모양이에요. 저는 도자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잿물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어, 재를 뭐 나무 같은 걸 태워서 재를 받아서 재에다가 장석인가 뭐 석영 같은 걸 가루를 내가 이렇게 섞어서 내려서 이제 그걸 채 고, 고르게 이제 받쳐서 그걸로 쓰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글자를 일단 우선 한번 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윤이다, 반질반질하다, 이렇게 되겠죠. 뭔가 액체가 되겠죠. 바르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 분별할 변과 말미암을 유입니다. 말미암을 유라는 것은 호리병박, 조롱박, 조롱박의 모양이다. 조롱박의 모양인데 왜 이렇게 모양이 되었는데 그것이 조롱박 속에 알맹이가 녹으면 이렇게 기름기가 있는, 말하자면 기름기 모양이 되겠죠. 그, 그래서 이 글자 자체가 좀 기름이란 뜻이 있어요. 기름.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말미암는다는 뜻으로 바뀌면서 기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삼수, 액체를 뜻하는 이걸 쓰면 이제 기름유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유약의 윤유는 이것이 발음을 가지고 가기도 하고 또 좀 기름 액체다, 액체 상태다, 그런 것입니다. 근데 분별할 변은 왜 이렇게 분별할 변이 들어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조금 엉뚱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만, 어떤 사람은 이것이 이렇게 분별할 변이 아니고 이렇게 채가 되죠. 나무에서 뭘 열매를 따는 채입니다. 채에다가 이렇게 트럭삼을 하면 색채가 난다, 광채가 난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글자는 분별할 변입니다. 분별하다는 것은 짐승의 발, 발을 이렇게 어, 나타낸 모양이다. 그래서 어딘가 짐승이 들어왔다가 갔다, 밭에 들어왔다든지 집안에 들어왔다든지 하면 그 발, 발자국을 보고 어떤 짐승이 들어왔다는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좀 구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름을 바르면 뭔가 구별이 된다. 뭐 억지로 얘기하면 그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분별할 변에 기름을 뜻하는 말미암을 유를 적어서 윤이다, 윤기가 난다, 반짝반짝한다, 윤기가 나는 재료 또 잿물을 뜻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약이라는 것은 양약이에요. 어, 풍류악, 즐길 낙이죠. 즐긴다. 우리가 음악 시간이죠. 이것은 나무 위에 뭔가 장치를 만들어서 막 돌리고 이렇게 하면 좀 즐거워진다. 놀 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신에게 제사 지낼 때도 이렇게 쓰는 그런 도구로 이렇게 봅니다. 자, 어떤 풀을 먹었는데 아주 좋아지더라. 몸이 좋아지더라. 기분이 좋아지더라. 그것이 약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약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글쎄요, 어지간한 보면 약이라 하는 경우 많아요. 꼭 먹는 약 또는 바르는 약 위에도 뭔가 예를 들어 화약이다. 이렇게 폭발물이 터지는 화약이다. 그것도 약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약이라는 것은 어떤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그러한 것도 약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먹는 약은 아니지만 이, 이것을 바르고 불 속에 넣으면 화학 반응을 좀 일으키죠. 막 그래서 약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잿물, 이 잿물류는 뭐 어릴 유를 써서 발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액체를 뜻하므로 삼수다. 그래서 유약이라 할 때는 이 유자를 써도 되고 이 유자를 써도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사전에는 유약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잿물이라고 되어 있어요. 잿물. 잿물은 일반 잿물이 있고 또 양잿물도 있죠. 양잿물은 뭐 이렇게 세탁을 한다든지 할 때도 쓰는 양잿물은 막 서양식에서 서양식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서양 양자, 바다 양자 씁니다. 우리가 옛날에 보면 요즘은 별로 없, 없지만은 앞에 보여준 그 단지가 있었지 않습니까? 단지의 색깔을 반질반질하게 내기 위해서 이제 잿물을 발라야 되는데, 유약을 발라야 되는데 그게 좀 비싸다 보니까 쉽게 만들 수 있는 광명단이라는 것을 써서 문제가 많이 된 적이 옛날에 있었습니다. 이게 좀 납성분이 있는지 몰라도 어, 인체에 좋지 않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죠. 요즘은 이런 신문기사가 잘 안 났습니다만 광명단이라는 그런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자, 그릇을 만들 때는, 도자기를 만들 때는 첫째 흙이 있어야 되겠죠. 그 흙을 태토라고 하는 태토. 그래서 자기를 만드느냐 아니면 질그릇을 만드느냐, 질그릇 도기를 만드느냐 자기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뭐 흙이 다르겠죠. 태토가 다르죠. 그런데 주로 자기를 만들 때는 고령토라고 하는 백토가 만들죠. 고령토. 이것은 중국의 지명입니다. 고령이라는 것은 영어로 이제 카올린이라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태토, 백토를 가지고 모양을 만들고 그걸 말리고 거기에 잿물을 이렇게 묻혀서 이제 가마 속에 넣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한번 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것인데요. 히바카리라는 것이에요. 뭐 한 일, 이십 년 전이나 아닌데 가끔 매스컴에 나오고 이랬습니다. 히바카리라는 그릇이에요. 찻잔이라고 볼 수 있고 사발이라고도 볼 수 있다. 이 일본말인데 히바카리, 히는 이 불화자를 히라고 합니다. 바카리라고 하는 것은 뭐뭐뿐이다, 그것밖에 없다는 그런 뜻이죠. 이 일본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일본에서 만들어진 그릇이에요. 일본에서 만들어졌는데 누가 만들었느냐? 조선 도공이라고 하죠. 일제 임진왜란 때 끌려간 사람들을 조선 도공이라고 합니다만, 그 제일 대 심수관, 심수관 제일 대, 어, 지금 심수관이 십사 대인가 십오 대인가 내려옵니다. 어쨌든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끌려간 그 심씨 가문의 그 심수관, 제일 대 심수관이 만든 그릇인데, 왜 히바카리라고 하느냐? 찻잔이죠. 불, 불뿐이다. 불만, 불만이다 하는 것은, 이것, 그릇을 만들 때는 우선 흙이 있어야 되겠죠. 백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장인이 있어야 되겠죠. 장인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유약이 있어야 됩니다. 유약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이것을 만들 때는 그 잡혀갈 때 이 사람들이 그 흙을 좀 가져가는 모양이에요. 유약, 유약이, 유약도 가지고 가고. 그래서 이제 불을 넣어서 이제 가마에서 이렇게 굽게 되는데, 이것은 조선의 도공이 그리고 조선에서 가져간 흙으로, 그리고 조선에서 가져간 유약으로 만들었는데 불만 일본 것이다. 불만 일본에서 피워서 만든 것이다 해서 이 히바카리라는 것이 우리나라에도 아마 전시가 됐는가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 넘어간 사람들이 만든 것이다. 어쨌든 여기에도 유약은 한국의 조선에서 가져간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가 제가 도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전에도 제가 한 말씀 드렸는데 도공이란 도기를 굽는 사람이에요. 일본 말에는 도공이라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도공이라고 하면 도기를 굽든지 자기를 굽든지 다 합쳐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에는 옛날에는 자기를 구울 수 있는, 사기 그릇을 구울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조선에서 조선의 사기공들을 데려갔어요. 자, 사기, 사기, 사기를 굽는 사람은 사기장이라고 하고, 도공은 도기, 도기를 굽는 사람은 옹기장이라고 했어요. 임진왜란 전에 일본에는 옹기장이 밖에 없었다, 말하자면. 근데 사기장이 없었다. 기술이 있어야 되므로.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도공이라고 하면 이 둘 다 포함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구별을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옹기장이든지 또는 도공이라 하더라도 도공은 옹기를 만드는 사람이다. 도기를 만드는 사람이다. 자기를 만들고 사기 그릇을 만드는 사람은 사기장이 따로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자기를 만드는 사람은 사기장이라고 불러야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옹기를 만드는 사람은 옹기장 또는 옹기장이 이렇게 되겠죠. 자, 앞에서 이제 유자를 제가 봤습니다. 유약할 때 유자가 이것이죠. 이 유자는 이 조롱박, 호리병박의 모양에서 나왔다. 그런데 이 속에 녹으면 기름기 있는 물건이 나오기 때문에, 액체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기름을 뜻했다. 근데 이게 말미암다, 자유할 때 또는 유래할 때 쓰는 말미암다라고 바뀌다 보니까 여기에 삼수를 붙여서 기름유를 쓴다. 그래서 이것이 들어가는 글자 중에는 기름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자나무 할 때도 이 유자를 씁니다. 유자나무. 그리고 유약할 때 이걸 쓰죠. 자, 그리고 이 글자가 말미암을 유가 들어가는데 다른 글자로 익히는 걸 주로 읽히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우주할 때 주예요. 집주예요. 이게 왜 집주냐? 네. 집에 이제 간물이니까 집이죠. 그런데 이 말미암 유자는 여기서 기름이 빠져나오게 되면 이 조롱박이 속이 비게 되겠죠. 그래서 공간이 있다, 그런 뜻으로 사람들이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공간이 있는 집이다. 네, 집에 다 공간이 있겠죠. 그래서 우주할 때 주, 집주입니다. 지부, 집주, 네, 할 때. 이것은 이제 갑옷을 뜻합니다. 아, 갑옷이 아니라 투구를 뜻합니다. 머리에 서는 모자, 이것이 아래쪽이 모자를 뜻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갑옷을 입을 때 쓰는 투구를 얘기한다. 자, 이것은 이제, 어, 명주, 명주를 뜻하는 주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유약, 유약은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쓴다. 그리고 도공은 도기를 굽는 사람이다. 사기장은 자기, 사기 그릇을 굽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